남양주 왔습니다. 여기 어, 차 있잖아 여기. 하, 기가 막힌다 차. 광폭에다가. 뭐야, 가물 일어나 이씨.
너무 오랜만에 촬영 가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오늘 경기도 남양주시 갑니다. 남양주시. 아주 귀한 차가 어제 연락을 받았는데 꽃도 새벽부터, 아니 새벽이 아니구나, 대낮이구나. 점심 먹고 출발했습니다. 지금 삼 점 오 톤 광폭 윙바디 냉온장에 무진동에 리프트까지 달린 거, 희귀한 차가 나와서 금액이 어느 정도 논의가 돼서 차량을 매입을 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남양주 톨게이트를 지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남양주 왔습니다. 여기 어, 차 있잖아 여기. 하, 기가 막힌다 차. 광폭에다가. 요소수가 없어. <laughs> 요소수가 없다고. 요소수 넣어야 된다고. 이제 좀, 좀, 좀 됐다던데? 활성화가 조금? 사장님한테 물어봐야지 뭐. 안녕하세요. 야, 이거 차가 너무 아까워서.
그러니까 내가 지금 계속 운행을 할까 지금 생각 중에 지금 골치가 아파요 지금.
예. 예. 아유, 뒤에는 스위치는 윙 스위치요?
스위치는 여기 앞에 거 윙, 뒤에 거 리프트, 중간에는 이제 램프들, 실내 램프, 바닥.
네. 음, 음. 차를 뭐 기가 막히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제작을.
아니 내가 타려고 그러니까 투자를 해야 돼.
돈 많이 드셨네요. 이게 무진동 저거잖아요.
네, 무진동 요거 두 개고 위에 거는 배터리 달리다가 나지레터가 배터리 발전기가 이제 고장날 경우 여기서 전압이 떨어지면 그걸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래서 액세서리로 달아놓은 거지.
네네. 음. 음. 음.
이렇게.
차는 진짜 멋지게 만들어 놨네요.
아니 리프트
한번 작동 한번 해볼까요? 요즘에 이렇게 리프트는 무선으로 이렇게 펴서,
리모컨 있으니까 작업하기 편하지.
음, 요즘에 다 이렇게 좋게 제작해서 나오니까.
어. 진짜 이거 잘 만들어 놨다.
차 상태는, 차 상태는 괜찮죠? 좋죠?
아, 이거 최고죠. 이거 그냥 새 차 느낌이에요, 새 차.
예. 예.
근데 이거는 넘버를 찢어버리면 넘버가 바보가 돼요. 만약에 이 넘버를 뜯어가지고 다른 사람이 산다 그러면 이게 신차에 달렸기 때문에 취등록세가 상당히 나왔잖아요. 그 취등록세만큼 넘버 사는 분들이 내야 돼요. 이거는 무조건 같이 달아서 팔아야 돼요. 응.
딴 데다가 지금 의뢰를 해놓은 상태인데 이제, 이제 뭐 거기서 조금만 기다려봐라 이제, 이제 그런 상황인데.
응. 근데 이런 거잖아요. 잘 많이 하는 선수들한테 맡겨야지 빨리 되지. 이게 어설픈 사람한테 맡겨놓으면 전산에 인터넷만 돌아다니고
그러니까 사실
제가 그 말을 삼촌이 저 이런 쪽으로 일을 하세요.
여기저기 나와버리면, 음.
예, 보배라는데 <laughs> 거기 가서 보배드림인가?
아, 거기는 승용차 하는 사이트니까.
예, 거기 했는데 우리 남편이 또 아예 그러지 말고 그 육성재 그거 뭐 그, 그, 저기 그분한테 한번 의뢰를 해보자.
음. 응, 응, 응. 보배드림은 튜닝카 승용차 하는 사이트예요.
예.
거기도 올려다 백날 올려봤자 답이 없어요.
안 나와요. 어디 한번 올라가실까요?
그래서 아니요, 여기 차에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차피 그냥 미련 버리는 거 빨리 하라고 제가 자꾸 그러거든요.
네.
할 거 뭐 더 돈 부는 거 아니잖아요.
차 놔두면, 계속 놔두면 강가가 되죠.
예. 그죠?
붙진 않죠, 기계라는 게.
예.
그리고 올해 시세 책정인데 또 내년 넘어가면 딜러들이 다 말이 바뀌어요. 내년이면 또 일 년 지난 거잖아요.
우리가 승용차 딜러 얘기를 했더니만은 자기 아는 동생이 있다고 해갖고 가만히 보니까 서너 명이서 띄어먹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
그렇죠. 여기, 여기 알려주면 승용차 하면 자기네들이 소화 못하니까 또 화물차 한 다리 건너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견적이 돌아요.
오늘
돌고 돌아서 이 사람들이 급하구나, 여기저기 다 알아보는구나 하고 금액이 내려가 버려요.
음.
직접 소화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야지. 한 다리 건너고 건너고 하면 거기 거품이 다 깨버리잖아요. 살 때도 마찬가지, 팔 때도 마찬가지. 기사님 금방 오실 거니까 도착하시면 사장님한테 전화 드릴 거예요. 이따가 차키만 한번 건네주세요. 예, 먼저 저희는 넘어가겠습니다.
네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예, 예.
부탁드릴게요. 네.
자, 끝나셨나요?
자, 여러분 보셨죠? 아, 뭐 그냥 손님들이 뭐 무한 신뢰를 주시네요. 삼 점 오 톤 광폭 윙바디 팔레트 열 장 들어갑니다. 열 장. 냉온장기 달려있고 리프트 달려있고 무진동 달려있고 삼 점 오 톤 중에 뭐 최고의 차가 아닌가 싶다. 좀 아쉬운 거는 오토가 아니라는 거. 스틱 뭐 괜찮아. 여러분 차에 들어왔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십시오. 여러분들. 이상 남양주 삼 점 오 톤 윙바디 매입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개별 달려 있어요 여러분들. 개별까지 같이 드립니다. 개별은 보너스로 드립니다.
빠바이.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Good tidings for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Oh, bring us a figgy pudding. Oh, bring us a figgy pudding. Oh, bring us a figgy pudding and bring it right here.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Good tidings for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